형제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오일 월요일 믿음이 작기 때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십사 절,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꿇어 엎드렸습니다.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렸다는 것은 주님께로만 소망이 있습니다라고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어떤 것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들고 나온 것입니다. 주님 앞에 전심으로 소망이 하나님께로만 있음을 바라보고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날 때 여러분, 여러분 힘으로만 해결하려고 애를 씁니까? 물론 우리가 힘으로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부분은 있어야 돼요. 그러나 우리 중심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이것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바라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요, 너무너무 그 문제 때문에 좌절되고 절망하고 어려울 때가 있는데 그때 과연 나는 무엇을 선택하는가? 내 방법만 여전히 고집하는가? 아니면 주님 앞에 나오는가? 주님 앞에 무릎 꿇었다는 것은 주님 앞, 주님께로만 소망을 두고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 내 것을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나오셔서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함께하심과 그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오 절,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자, 간질로 고생하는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의 얘기였습니다. 근데요, 여기 보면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그리고 이게 어릴 때부터, 아예 어릴 때부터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 보니까요. 자, 예수님과 세 명의 제자들은 오늘 본문 전에 어저께 본문에 보면 어디 갔죠? 변화산에 올라가서 귀한 경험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 말한 제자들은 누구예요? 나머지 아홉 제자들이에요. 산 위에서는 놀라운 예수님께서 변형되는 모습을 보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세 제자와 예수님이 그런 경험을 했는데 산 아래서는 뭐예요? 아홉 제자들이 병을 하나도 못 고치고 헤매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예수님 앞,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이 화가 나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제는 마지막을 준비하시면서 십자가를 준비하시면서 사역을 이제 정리하는 스테이지로 가려고 그러는데 아직도 제자들이 그 병들린, 병들린 아이를 못 고치고 헤매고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요, 단순한 병을 못 고치는 게 아니라 십팔 절 보세요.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간질이 오랫동안 걸리고 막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졌다는 것을 보면 이 아이는 벌써 귀신 들린 자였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절규하셨던 부분, 예수님께서 심히 화를 내셨던 부분은 제자들이 아홉, 밑에 있는 아홉 제자들이 영적 전쟁을 올바로 수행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악한 영의 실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그, 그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지 못하는 아직도 연약한 스테이지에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바라보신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 얼마나 너에게 참으리요. 그러니까 나는 곧 이제 떠날 때가 됐는데 도대체 아직도 이것까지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분별하지 못해서 어떻게 하냐는 것입니다. 악한 영과의 대적에서 영적인 눈이 열려지지 못하고 귀신 들림을 바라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귀신 들린 사람과 충돌해서 승리하지 못하고 오히려 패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로 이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그, 그 아이를 주장하고 있던 악한 영을 예수님께서 파악하시고 영적 전쟁을 하시고 축사하셔서 귀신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십구 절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십 절 그 대답을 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음이라고 마가복음에 얘기하는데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믿으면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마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보고 막 불에 넘어지고 물에 넘어지고 뭐 제자들 아마 마귀들은 얕보고 막 난리쳤을 거예요. 아마 겁이 덜컥 먹은 것 같아요. 제자들이. 과연 내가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어떤 육신에 보여지는 것 때문에 압도되어서 아마 그들은 손을 놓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기도만 하면, 자신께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이름을 행사만 하면 이긴다는 것을 어떤 상황 가운데 눌려서 아무것도 못한 것이죠. 이십일 절은 없는데 음, 다른 복음에서 보면 그래서 마가복음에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어, 이 생명의 왼쪽 하단에 어떤 사본에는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기도, 기도를 통해서만 이런 능력이 나타난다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도는 뭐죠? 내가 내 힘으로 그걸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기도하면, 믿음으로 기도하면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문제를 만날 때 영적으로 먼저 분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이, 믿음으로 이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힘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좋은 툴을 주셨습니다. 바로 기도와 그다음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문제를 만날지라도 여러분, 여러분의 스스로 묶여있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그다음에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일인가 아니면 그냥 일상적인 일인가를 바라보시고 깨달으시고 거기에 대처해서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이 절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여러분, 그 엊그저께 본문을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음, 본인이 이제 죽음을 당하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시는 죽음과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막 붙잡고 난리를 쳤잖아요. 그럴 수 없는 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단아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하고 내 길을 막는다. 그러면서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가르침을 주셨는데도요, 제자들은 여전히 뭐 매우 근심해서 아직도, 아직도 그 가르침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요, 인간적인 생각이 아직도 붙들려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 생각을 붙잡는 사람은 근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근심의 인생은요, 내가 나를 붙잡고 여전히 붙잡고 있는 것이에요. 잠시 근심하다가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믿는 믿음 가운데 자유와 해방을, 해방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이십사 절 가버나움에 이르니 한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십 세가 성인이 되면 이십 세가 되면 성전세로 세금으로 반세겔을 매년 냈습니다. 근데 그 반세겔을 걷는 사람이 베드로에게 왜 예수님하고 너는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고 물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니, 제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그것을 논의하러 옵니다. 이십오 절 이르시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아, 세상의 왕들이 세금을 받는데 자기 자녀들에게 받나 아니면 백성들에게 받냐는 거예요. 당연히 뭐예요? 백성들에게 받죠. 자식들에게는 세금을 받지 않잖아요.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에 보면 먼저 이르시되 그랬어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무엇을 생각하고 말하기를 원하시는지 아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알고 계시고 꿰뚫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 앞에 오면 숨길 수 없고 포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오면서도 여전히 내 마음을 포장하고 붙들고 있는 사람은요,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예배할 때, 이렇게 묵상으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기도로 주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 있는 모습 그대로 표현하시고 고백하십시오. 그래야 예수님께서 그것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세상 임금의 비유를 드리면서 아들은 세를 내지 않는다. 그러나 이십칠 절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 그렇지만 원리는 그렇지만 세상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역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게 해서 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원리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법도를 따르고 순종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옳다고 해서 무조건 아나무인격으로 살아가는 것 아닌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넘어진다면 내가 취해야 될 권리, 취해야 할 권리들도 내려놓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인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예수님께서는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그랬지만 영적 전쟁으로 검을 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그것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자, 자, 아, 나머지 비, 비본질적인 것은 내려놓고 그들과 이렇게 평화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과연 이것이 본질적인 것인가, 비본질적인 것인가. 본질적인 것, 복음, 하나님과의 관계, 이런 건 타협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붙들고 나가야 되고 고난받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그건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본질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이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배려하고 생각하고 오히려 섬길 수 있는 자세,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과연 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사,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문제가 됐을 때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눈을 여러분 키우시고 거기 뒤에 있는 악한 일들을 볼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